안녕하세요. 그랑이 길들이기 1000km 완료를 앞둔 아라아빠입니다. 도심연비가 궁금하시다는 문의에 강릉 연비 공유드립니다. 지방도시이지만 서울 면적의 1.72배, 산과 바다, 호수, 계곡, 유적, 메타버스 다 있는 관광명품 도시의 주행연비는 15.1 바퀴였습니다. 처음 출근 연비는 13, 점심 외부 식당 이동하니 15. 닭목살 구이 덮밥에 이어 족발덮밥. 근처 바다에서 편의점 커피를 마실 때 16. 다시 회사로 돌아가니 16. 그런데 아침 연비보다 오후 연비가 좋은 것이 겨울이 가까울수록 연비 잘 나오진 않겠죠. 그래도 충전소에 줄 설 일 없을 것에 마음 편하게 먹고 있습니다. 다음에는 1000km 평균 연비를 공유드릴 수 있겠네요.
자, 오늘의 연비는
마지막 퇴근길은 기대 이상의 19를 찍었습니다.